다음은 세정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은 계속해서 세정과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을 드리기 앞서 배석한 과장과 팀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천득 세정과장입니다. 조정현 세정팀장입니다. 이선아 취득세팀장입니다. 김영화 지방소득세팀장입니다. 박종분 재산세팀장입니다. 아, 세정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 제오 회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올해 세정과 기정 예상액은 팔억 오천일백삼십만 사천 원이며 근본 추경 예산에 삼천팔백이십육만 팔천 원을 감액하여 팔억 일천삼백일십삼만 육천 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세부 사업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서 이백육십칠 조 지방세 정보 시스템 운영입니다. 아, 지방세 고지서 발송을 위한 우편요금 미집행 예상액 및 차세대 지방세 정보 시스템 개통 지원으로 유지보수비 등 공공운영비 삼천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아, 세수증대 업무 추진비 삼백만 원 감액 및 세정과 일명 복직으로 세무, 세무 업무 활동에 대한 특정 업무 경비 일백이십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아, 그리고 차세대 지방세정, 세정정보 시스템 운영 유지보수비 집행잔액 사백사십칠만 삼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이백육십구 쪽 지방소득세 부과입니다. 아, 지방소득세 신고센터 운영기간 단축에 따른 도움창구 안내도우미 인건비 잔여분 일백팔십구만 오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아, 이상으로 세정과 소관 제오 회 추가경정 예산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종철 행정안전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세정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